신세계 쭈꾸미. 백석문화센터 옆에 신세계 쭈꾸미.
너 막걸리 먹을래? 소주 먹을래?
아, 그 막걸리 한번 갖고 왔어요. 일단은 한번 한번 맛보려고.
난 무서워.
그래서 일부러 갖고 왔어. 어, 집에서 이거 준비하고.
식 소주. 와, 세다.
아, 우리 도당위원장님 한번 용봉술 들고.
너는 뭐 마, 소주 마실래? 막걸리 마실래?
<laughs> 네, 이술 따랐습니다.
건배사 하셔야 돼? 아니야. 건배사 하셔. 아, 고생했다. 네, 고생했습니다.
네.
축하드립니다.
어, 맛있겠다. 영상 찍는다고 얘기 들었어요?
아니요?
안 했어요? 수동이가?
네.
어, 유튜브 하고
아,
아, 유튜브 올리시게요?
있어서 네, 맛집이라고 좀 소개하려고.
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. 네?
네, 맛있게 해주세요.
사장님 나와도 돼요?
어, 저 나와도 돼요.
아, 잘 됐다. <laughs> 많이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. 어, 특별히 이쁘게 해주셔갖고 저는 또 알고 하고 오셨는, 알고 해주신 줄 알았어요.
네, 계란찜이 더 예쁘죠?
네?
예. 친구한테 추천받았어요.
어, 그래?
전화해갖고 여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더라고, 어디 가야 될지.
계란.
한 달 드릴게요.
아,
막걸리인데 십이 도짜리인데 괜찮아요.
홍성에서 만든 거예요?
술 여기는 상균이라고 저기냐?
음.
천안.
음.
자, 개봉 개봉
그 소주. 용봉백주.
네. 이건 뭐?
오 도, 오 도.
오 도에서 오 점 오 도. 십삼 도. 와, 저 소주네.
고급 저 코르크마개로.
자, 막걸리 이거 한 잔 흔들까?
응. 소주잔으로 드셔요. 이번엔.
아, 이거 흔들어야지.
네, 한, 어, 다시 닦고. 저 항상 저렇게 반복하더라고.
한 번 더.
뻥! 뻥! 어우. 아, 먹어보면은 괜찮아요. 아니, 안 독해.
너무 깨진 거 아니에요? 괜찮아.
어, 딱 반에.
일단 맛은 살짝 봐야지. 맛, 맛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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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
아, 나 한 잔 먹고 반해서.
맛만 볼까?
음. 확 먹지 말고 살짝 더, 더 줘.
자기들 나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숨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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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었다.
네, 들어오셔요. 괜찮아. 아, 이거 뭐예요? 이거?
서비스입니다.
아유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막걸리가 지금 판매량이 엄청 올라간 거 아시죠? 갑자기.
왜?
방송에서 막걸리를 섞어서 먹어야 된다라고 해서.
예, 안녕하세요. 그 네이버에 올려드리려고.
아, 주셨는데.
사장님이세요? 사장님?
아, 네.
아, 왜?
너무 많이 와서 힘들어요.
예?
너무 많이 와서 힘들어요.
너무 많이 와서 힘들어요? 아이고.